하나님은 치유받은 자를 사용하십니다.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니 당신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 당신 때문에 모든 세상이 사랑으로 가득 차지요. 오, 당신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욱 영광 받으시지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가 먼저 번에 자신을 계속적으로 축복을 해야 합니다 그랬어요. 어, 반대의 영을 공급하면서 정신은 건강해질지어다. 이게 뭐냐면 이제 사단이 나를 지배하고 있었어요. 근데 사단의 반대 하나님의 영을 공급받아서 내가 정신세계가 건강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을 축복하는데 어떻게 축복을 하냐. 정신적인 질병은 떠나고 온전해질지어다고 선포하는 거예요. 정신이 정상적으로 돌아올지어다. 내 세포 조직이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내 산소와 피가 정상적으로 공급이 될지어다. 이렇게 선포할 수 있어야 돼요. 가급적으로 크게. 왜? 정신적인 질병 있는 사람들은 눌려 있어요. 영적으로 다운이 돼 있어서 이게 크게 잘 말이 안 나와요. 자기가 아무리 크게 하는 것 같아도 상대편에서 볼 때는 너무너무 작은 소리로, 힘이 없는 소리로, 마귀야 떠나가, 내 몸에 있으면 어떡해, 그렇게밖에 못해요. 그러나 회복이 되면 회복될수록 내 뇌에 산소와 피가 정상적으로 공급될지어다고 당당하게 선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를 계속 지속해야 돼. 그래야 신행, 신앙생활을 성령 충만하게 해야 돼요. 성령 충만하려면요, 하나님 말씀을 많이 읽어야 돼요. 그 생명이 내 안에 있어야 그 생명으로 충만하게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 안에 거해서 살아야 돼요. 예수 안에 축복과 보호가 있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살면서 성령으로 기도하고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기를 생활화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 안에 축복이 있고 기도할 때 하늘의 영권이 임하는 거예요. 대단한 것입니다. 영으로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영적인 축복이 내 머리부터 발끝까지 임하는 것을 본인 스스로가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한테 찬양하라고 하세요. 찬양으로 하늘의 문을 열고 성령의 임재 가운데 말씀을 듣는 걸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날마다 자신을 날마다 자신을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남편한테 맡겨라가 아니에요. 아내한테 맡겨라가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라예요. 하나님께 맡겨라. 성령의 인도에 순종하고 성령의 보를 받아야 재발하지 않습니다. 이 정신적인 질병 같은 거, 우울증, 조울증은 지남철과 지남철에 자삭이 이렇게 붙죠. 붙으면 우리가 떼어내요. 그죠? 근데 어느 사이에 또 붙어 있어요. 더 강한 사람은, 오래된 사람은 우리가 이제 침대 같은 거 이렇게 사면 이게 용수철이 있어요. 용수철이 딱 이렇게 닫혀 있잖아요. 그래서 쫙 늙으면 오, 많이 많이 늘어났네. 근데 용수철 딱 넣으면 다시 이렇게, 그렇지. 그것처럼 우리들이 갖고 있는 질병도 용수철과 똑같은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면 다 치유받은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또 자기의 상처가 드러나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의학적으로 정신적인 질병이 있고 또 우리 교회에서는 뭐라 그래요? 교회에서는 치유를 받아야 된다. 당신 때문에 이러이러한 상황이 생기는 것은 당신이 어릴 때 받은 상처로 인해서 이런 것이다 하고 아주 예쁘고 아름다운 말로 치유받아야 됩니다. 그러지 뭐 아우 당신 정신병자야. 정신병원에 가, 용인병원에 가 <laughs> 이렇게 하지 않아요. 본인이 스스로 알고 터득할 때까지 기도하면서 그를 이렇게 지켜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개인의 생활과 가정의 모든 분위기가 하나님께 지향될 수 있도록 되어야 돼요. 어떤 사람? 우울증인 사람 방에만 가만히 있어요. 조울증과 우울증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막 돈을 써요. 막 일을 벌려요. 왜? 내가 하는 건 다 될 것 같거든요. 내가 하는 건 다 옳다는 거예요. 왜? 자기가 조울이니까 업이 됐으니까 뭐든지 다 하면 다 될 것 같아요. 근데 다시 우울로 돌아와 보면 내가 이렇게 돈을 많이 썼지. <laughs> 이거 어떡하지? 이 카드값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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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렇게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그게 정신세계가 망가졌기 때문에 내가 조울인지 우울인지를 몰라. 근데 정상적인 사람이 볼 땐 쟤 조울증이네, 쟤 우울이야, 저거 문제다. 근데 함부로 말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잘못하면 문제가 돌발하기 때문에 그가 스스로 알 수 있도록 말씀 속에서 본인이 그런 병이 있다는 거를 깨달아 알아야 돼요. 그럼 그런 병이 있으면 이 병이 어떻게 해서 생겼는지 이제 사역자들이 진단을 해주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치유 세계로 들어가서 치유를 해줘야 되죠. 그럼 치유를 받으면 정상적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돌아올 수 있어요. 집안에 항상 기독교 음악을 틀어놔야 돼요. 예수피 그런 찬양 아주 좋죠. 또 기독교 잡지, 기독교에 대해서 이렇게 그 교회마다 이렇게 어 성경 바이블로 통해서 이렇게 설교집이라든가 뭐라고 이런 거 그런 것도 보면 좋아요. 그렇지만 그보다 가장 좋은 건 성경을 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충만한 설교 테이프 소리 나도록 듣는 거 가장 좋아요. 마귀는 소리를 들어요. 그래서 사람이 하는 게 아닌 음, 테이프인데도 그 소리를 통해서 잠잠하게 있어요. 잠잠하게. 그랬다가 이제 또 그 사람, 사람이 이렇게 화가 나게 이렇게 또 만들어요. 그때 또 다시 폭발을 해요. 그럼 마귀가 막 좋아해요. 아유, 그러면 그렇지. 내가 죽는 줄 알았다. 니들이 설교 듣고 찬양 듣고 성경을 들어 내가 숨막혀 죽는 줄 알았는데 너네들 싸우니까 너무너무 행복해하고 마귀가 막 기뻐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마귀가 기뻐하는 일을 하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권위를 갖고 사탄에게 대항을 해요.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잠잠할지어다. 꼭 예수의 이름으로 해야 돼. 그런 기도를 무슨 기도라고 하냐면 대적기도. 사단을 대적하는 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정신을 혼미케 하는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로 떠나갈지어다. 또 한번 예수로 떠나갈지어다. 예수로 떠나갈지어다. 성부, 성자, 성령 이름으로 세 번씩 꼭 그렇게 하면 좋습니다. 한 번 하고 떠나갈지어다고 한 번 하고 안 하면 안 돼요. 꼭 세 번씩 선포하시면 좋습니다. 믿음이 좋고 성령 충만한 사람들과 계속 교제를 해야 돼요. 우울증이나 조울증 있는 사람하고 교제를 하다 보면 나도 그 영이 전이 돼서 나도 모르게 그렇게 돼요. 화를 막 내는 사람하고 함께 있으면 나도 막 화를 내요. <laughs> 평안을 유지하는 사람하고 있으면 나도 편안을 유지할 수 있어요. 서로 영은 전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영적인 사람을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어렵고 힘들 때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동역자를 갖는 것이 참 좋습니다. 성령의 역사에 마음을 열어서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치유하고 그 치유가 되었으면 감사할 줄을 알아야 돼요. 회개를 잘하고 계속해서 남을 용서하고 성령의 깨끗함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기도 열심히 하고 집에 딱 들어가면요, 문 열고 들어가는 순간부터 내 눈에 보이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는 게 많이 있어요. 그러면 막 아우 자기야 이거 왜 그랬어? 얘들아 이거 왜 그랬어? 막 이래.
마귀는 기다리고 있었어요. 은혜 받고 온 나를 어떻게 하면 공격을 할까. 그래서 환경을 통해서 막 그렇게 공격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중요한 하나님의 일을 맡은 대사로서 화낼 일 많죠. 그렇지만 그런 거에 마음 뺏기면 안 돼요. 나는 하나님의 종이고 나는 지금 치유받는 환자니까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리고 정신문제 치유사의 치유를 할 때 참고해야 될 그런 상황이 있어요. 초기에는 간질 증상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간질 알죠? 간질. 그래서 간질은 어떤 거냐면요. 갑자기 자기도 모르게 어떤 충격을 받으면 역사를 해요. 완전히 보면 미친 사람이요. 어, 저게, 저게 지정신이야, 저게? 어? 그럴 정도로 멀쩡한 사람이 볼 때 쟤 이상해. 아우, 저거 지정신이 아니야. 그건 간질 증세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을 현장에서 치유해 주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정신 문제가 있으면 기도가 거의 불가능해요. 왜? 마귀가 생각을 지배해서 잡념을 주니까. 그래서 기도하지 말고 소리 질러 이러거든. 하나님이 원하는 건 뭐야? 하나님 내가 이래요. 간질 증세가 나타났어요. 근데 마귀는 안 그래. 소리 질러! 화내! 막 이래. 음, 그러면 마귀한테 더 지배를 많이 받아. 왜? 말씀이 없으니까. 그럴 때는 주님 주님 하거나 찬양을 크게 틀어놓고, 제일 좋은 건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 주기도문을 하는 게 좋아요. 또 큰 소리로 성경을 읽는 게 좋아요. 근데 마귀가 싫어해 이런 건 다. 주여 주여 찬송 부르고 주기도문하고 성경 읽는 걸 마귀는 싫어해요. 그러니까 소리 질러! 너 그거 잘하잖아. 소리 질러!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신의 정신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인정을 해야지만 치유받을 수가 있어요. 많은 환자가 자신이 정신 문제가 있다는 걸 모릅니다. 아니야, 나는 원래 그래. 나 원래 그랬어. 또 자신이 정신병자인 줄도 모르고 어, 다른 사람을 돕는다고 또 돌아다녀요. 코로나 바이러스 걸린 내가 <laughs> 다른 사람한테 코로나 바이러스를 옮기고 다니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자신이 정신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치유를 하게 되면 칠십 퍼센트는 치유가 된 거예요. 그러면 가족과 보호자가 같이 협조를 해줘야 돼요. 치유자가 주의해야 될 상황, 병원 치유를 해야 돼. 겸해서 병원 치유, 약 준 거 먹고 해야지. 아, 나는 하나님이 고쳐줄 거야. 병원약을 딱 끊어버리면 안 돼요. 어느 시점까지는 병원약을 계속 복용을 해야 돼요. 그리고 퇴원하는 환자, 그, 그 환자의 환경을 배려해 주는 게 가장 시급적이에요. 적극적으로 그 환자를 도와주어야 돼요. 같이 붙으면 안 돼요. 부모와 가족, 친지에 얘는 간질병이 있고 이렇게 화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어, 가족들한테 그걸 얘기를 해줘야 돼요. 가족이 모를 때는 아니 쟤 갑자기 왜 저래? 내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근데 걔가 새끼 발가락에 곪았었거든요. 근데 새끼 발가락을 밟아준 거예요. 그러니까 죽는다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대방이 얘가 새끼 발가락이 아픈지 가슴이 아픈지 뭐가 아픈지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사람들은 간질이 걸렸어도 말은 안 통해도 자기도 모르게 막 아픈 데를 말해요. 막 간질이 잡았잖아요, 귀신이. 근데 말은 해요. 언어로. 언어로 말해요. 나 여기 아프다고 막 이래요. 여기 거기를 잡고 있다는 걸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치유자들은 그가 손짓으로 하는 걸 보고 아, 쟤가 어디가 아프구나, 그거를 보고 그 상황을 치유를 해줘야 돼요. 치유자 앞에서는 하나님 보게 해주세요. 그리고 어, 가족들이 가족들이 경제 문제를 넘어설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적응하는 훈련의 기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가족들을 다 모아놓고 어느 날 가족 세미나에서 얘가 이렇게 아파요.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도와주셔야 돼요. 앞으로는 이런 부분 이렇게 해주지 않아야지 치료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이제 그런 걸 가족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당신이 예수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면 더 잘 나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부모들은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거기가 예수를 믿고 싶지는 않지만 내 아들이 이렇게 살다가는 이혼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아들과 며느리를 위해서 기도를 해야지 하면서 예수를 믿을 수 있는 동기부여를 해주어야 되는 거예요. 정신 문제가 있어서 육체의 힘으로 발버둥을 치면 또 축사가 또 불가능해. 그리고 이제 에, 다른 교회에서 온 사람들은 축사 다 해줄 수 있어요. 근데 본교에서는 축사를 안 해주는 이유가 뭐냐면 귀신이 나가고 나면 교회를 안 나와요. 내가 귀신 쫓겨나갈 때 다른 사람이 보았고 내가 귀신이 들었다는 걸 사람들이 안다. 수치스럽다. 그랬고 안 나요. 그래서 본교에서는 그런 축사하지 않습니다. 이때는 정신신경외과에 입원을 시켜서 약물 치료를 하는 어느 정도 안정을 찾은 다음에 데려다가 치유하라고 되어 있어요. 이 기간에 부모가 함께 치유를 받아야 돼요. 그러지만 부모가 받은 상처를 자녀한테 계속 대물림하지 않아요. 쉬운 말로 위에서 구정물이 내려오면 바로 밑에도 구정물이 내려오잖아요. 그죠? 위에가 맑은 물이 흘러내려야 나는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그 맑은 물이 나한테 자동으로 흘러나와요. 반대로 부모도 상처받고 그 악의 영에 눌려서 정신세계에서 헤매고 있는 사람의 그 물줄기가 나한테 오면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도 그 더럽고 추접스럽고 두려움, 불안, 공포에 그런 영을 다 지배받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내 부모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않은 것들을 내가 내 대해서 끊는 기도가 필요해요. 부모가 치유되면 자녀 육십 퍼센트 치유됩니다.
부모가 치유되면 자녀가 육십 퍼센트 치유돼요. 그러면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내 자신이 하나님 말씀 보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치유가 되겠지요. 하나님은 치유된 사람을 쓰세요. 절대 폭력을 가하거나 묶어놓거나 하면 더욱 강하게 묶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정신병원에 가면 이렇게 치유할 수밖에 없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케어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발작하지 않도록, 맨날 발작하는 게 아니거든요. 발작하지 않도록 아예 묶어놔 버려요. 그래서 부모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결국은 와이프나 남편이 아내를 남편을 계속 함께 살 수 없는 상황까지 되면 정신병원에 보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거기서 묵고 그러면 그 인생이 너무 안 됐잖아요. 우리는 결론적으로 뭐냐면 성령의 능력으로 치유받은 후에는 마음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걸 느끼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럼 어, 난 마음이 편안해. 그 순간만 해도 치유받은 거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 임하는 것입니다. 계속하여서 이 평안을 유지하는 것은 자신의 책임이에요. 내가 참아낼 수 있는데 상대를 제압하기 위해서 소리를 지르거나 그러면 그건 자기 책임이에요. 오래된 상처나 깊은 상처는 일회적인 치유보다는 정기적이고 지속적으로 치유를 해야 돼요. 성령님과 교제를 통하여 악한 생각이 나지 않도록 기도 생활을 해야 돼요. 성경 읽는 생활을 해야 돼요. 찬양하는 생활을 해야 돼요. 진정한 치유란 지속적인 성령님과의 동행이에요. 늘 마음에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여야 합니다. 그리할 때 늘 점점 점점 마음이 맑아지고 자유해지고 평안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원하시죠? 치유 세계로 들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래서 일 강 먼저 주에 다 하지 못한 부분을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